오늘은 채권자 대위권과 채권 집행에 관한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권자 A가 있고 채권자 A의 채무자가 있고 채무자의 또 다른 채무자가 있는 경우, 제3채무자가 있는 경우를 상정해 봅시다. 채권자 A는 채무자에서 채권을 갖고 있고요. 채무자도 제3채무자에서 채권을 갖고 있죠. 근데 채무자가 제3채무자로부터 채권을 행사해서 변제를 받아갖고 채권자 A한테 또다시 변제를 하면 제일 좋은데 채무자가 그냥 손을 놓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민법은 채권자 대위권이라는 걸 제도를 인정해서 채권자 A가 채무자의 제3채무자에 대한 채권을 행사할 수 있게 해주는데 이걸 이제 채권자 대위권이라고 하죠. 그러면 채무자가 제3채무자에서 갖고 있는 채권을 이제 채권자 A가 행사할 때 이건 이제 대위를 당하는 채권이 되기 때문에 이걸 이제 피대위 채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채권자 A가 이 채권에 기해서 채권자 대위권을 행사해서 제3채무자한테 청구를 할 경우에 A는 제3채무자를 상대로 해서 나에게 직접 지급하라 라고 청구가 가능합니다. 이거는 이제 추심 권능이라고 하죠. 채권자 대위권에 제3채무자 네가 채무자에게 지급해서 다시 채무자로 하여금 A한테 이렇게 오게 할 수도 있지만 제3채무자가 직접 채권자 A한테 지급하라 라고 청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걸 이제 추심 권능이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또 역으로 변제 수령 권능이 있습니다. 채권자 대위권에는. 즉 이렇게 제3채무자한테 청구를 해갖고 제3채무자가 채권자 A한테 갚으면은 이걸 직접 수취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채무자를 안 거치고도. 이걸 이제 변제 수령 권능이라고 합니다. 이 변제 수령 권능은 결국 채권자 A가 제3채무자를 상대로 제기한 채권 대위 소송에서 채권자 A가 이길 경우에, 승소할 경우에는 판결금 채권의 형태가 되겠죠. 예를 들어서 소송에서 채권자 A가 채무자한테 1억 원의 채권이 있고 채무자가 제3채무자한테 5천만 원의 채권이 있어갖고 채권자 A가 채무자에 갖고 있는 1억 원 채권 중에서 5천만 원 채권에 기초해서 이제 제3채무자를 상대로 해갖고 채무자에 대해서 갚아야 할 5천만 원을 대신 나한테 갚아라 라고 소송을 하면은 결국 제3채무자는 채권자 A에게 5천만 원을 지급하라 라는 이런 소송을 하게 되는 거니까 여기서 이기면은, 채권자 대위 소송에서 이기면은 이제 뭐 결국 순수히 제3채무자는 채권자 A에게 5천만 원을 지급하라 라는 이제 금전 청구권의 형태로서 채권을 갖게 됩니다. 자, 이제 문제는 이제 복잡해지는 경우인데요. 채무자가 채권자 A한테만 채무를 지고 있는 게 아니고 또 다른 채권자가 또 있었어요. 채권자 B가 있어요. 그럼 이 사람도 채무자에서 채권이 있고 채권자 A도 채권이 있고 채권자 B도 채권이 있는 경우죠.
그러면은 채권자 A한테 있어서 이 채무자가 제3채무자에 대해서 갖고 있는 피대위 채권도 소중한 재산이지만 이 재산은 채권자 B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채권자 B는 역시 채권자 A와 똑같이 채무자를 대위해서 제3채무자를 상대로 해갖고 채권자 대위권을 행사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는 또 다른 방법은 이제 요 피대위 채권을 요 채권에 기해서 압류하거나 가압류하거나 그리고 추심명령을 받거나 전부명령을 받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채권자 B가 자기도 채무자에 대해서 채권이 있으니까 이 채권에 기해서 요 피대위 채권, 즉 채무자가 제3채무자에서 갖고 있는 채권을 압류를 했다 또는 뭐 가압류를 했다. 이건 물론 다 가능합니다. 그러면 전부명령은 어떻게 되느냐? 전부명령은 채무자의 제3채무자에 대한 채권을 자기한테 옮겨오는 거죠. 옮겨와서 자기만이 이제 채권을 만족을 얻는 그런 형태가 이제 전부명령인데요. 전부명령도 물론 가능한데 다만 A가 채무자에게, 채권자 A가 채무자에게 대위소송을 통지했고 채무자가 이런 사실을 알게 됐으면 이때는 전부명령은 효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채권자 A가 채무자를 대위해서 제3채무자를 상대로 채권자 대위소송을 했고 이거를 채무자한테 야, 나 대위소송하고 있어 라고 알려줬다고 한다면은 이때부터는 채무자가 제3채무자로부터 변제받는 게 금지가 되거든요. 왜냐하면 채권자 A가 채무자를 대신해서 제3채무자를 상대로 해서 소송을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채무자가 제3채무자에 대해서 변제받는 게 금지되기 때문에 이거와 똑같은 효과를 갖고 있는, 즉 채권자 B가 채무자 대신 제3채무자로부터 변제를 받는 형태가 되는 이 전부명령은 당연히 채무자도 못 받는데 채무자의 채권자가 받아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때 전부명령 무효가 되고 다만 압류라든지 가압류는 가능합니다. 추심명령도 유효하고요. 대신 추심명령을 받은 경우 또 뭐 압류라든지 가압류를 할 경우에는 이제 채권자 A가 제3채무자로부터 받은 그 돈을 이제 둘이 나눠 갖게 되죠. 배당 절차를 해갖고 채권액에 따라서 안분하게 되는 그런 배당 절차로 들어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생각을 해볼게요. 채권자 A의 또 다른 채권자가 있었어요. 또 다른 A, X라는 채권자가 있었어요. 그럼 이 사람들이 채권을 갖고 있으니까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채권자 A가 제3채무자에서 갖고 있는 돈을 받을 권리가 있잖아요. 채권자 대위소송을 해서. 그럼 요거를 어떻게 강제 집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그래서 특히 채권자 A가 제3채무자 상대로 대위소송을 제기해서 승소했다. 그럼 아까 제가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런 판결금 채권, 금전청구권 형태로 이제 판결을 갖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 X는 채권자 A가 제3채무자에서 갖고 있는 이런 어떤 변제 수령 권능이라든지 판결금 형태로 존재하는 채권에 대해서 압류 전부 명령을 받는다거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대법원은 이런 어떤 변제 수령 권능이라든지 이 변제 수령 권능이 변화한 형태, 판결로 변화한 형태인 이 판결금 채권, 채권자 대위소송에서의 판결금 채권에 대해서는 이거는 압류라든지 전부명령의 대상이 되는 채권이 아니고 이건 어디까지나 수령 권능이기 때문에 채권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압류 전부는 불가능하다. 따라서 설령 법원이 압류 전부 명령을 해줬다고 하더라도 무효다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결국 X는 변제 수령 권능이라든지 아니면 금전 판결금 채권에 대해서 강제 집행을 해갖고 채권자 B를 배제하고 어떻게 돈을 가져갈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지만 이건 결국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럼 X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국 채권자 A가 채권자 대위소송에 승소해갖고 받은 돈을 채권자 B와 이제 나눠야겠죠. 요 나눌 때의 배당금 청구권에 대해서는 X가 이제 뭐 압류라든지 전부 같은 걸 통해서 강제 집행을 할 수 있어서 있겠습니다. 그럼 결국 X는 채권자 B와 나눠 가져야겠죠. 채권자 A 거를 가져가는 거니까. 그래서 결국 X는 채권자 A가 설령 제3채무자를 상대로 해서 채권자 대위소송에서 판결을 받았고 승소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그것이 제3채무자가 직접 채권자 A에게 지급하는 형태라고 할지라도 요거를 낚아채 갈 수는 없다. 채권자 B와 채권자 A가 나눠 가질 때 그 나눠 갖는 부분에 대해서만 강제 집행을 할 수 있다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